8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2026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올림픽, 여기에 출전할 수 있는 피겨 여자 싱글 선수는 단 2명입니다. 과연 누가 출전하게 될까요? 올림픽 티켓이 걸려있던 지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김채연, 이혜인, 윤하선 총 3명의 선수가 출전하여 각각 10위, 9위, 19위를 기록하였습니다. 3명이 출전하는 국가의 경우 상위 랭킹 2명, 순위의 합의 13 이하면 3장, 28 이하면 2장을 받기에 아쉽게도 우리는 단 2명의 선수만이 2026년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유력해 보이는 여자 싱글 선수로는 최근 4대륙 선수권과 종합선수권에서 모두 금메달을 차지한 김채연 선수, 주니어 세계 선수권 4연속 은메달을 차지한 신지아 선수, 김연아 선수 이후 한국 여자 싱글 선수 총점 최고 기록을 보유한 이혜인 선수, 국내 최초 트리플 악셀 성공과 쿼드러플을 시도한 유영 선수가 있습니다. 지난 22년 베이징 올림픽은 회장배 랭킹 대회와 종합선수권 대회 성적을 통해 올림픽 출전 선수를 선발하였습니다. 모두 각각의 사연이 있어 더욱 흥미진진해진 이 상황에서 과연 누가 출전할 것 같은지 댓글 남겨주세요.